안녕하세요. 깡선균TV 깡선균입니다. 빠바바밤. 이번 컨텐츠에서는 국가대표 펜싱 여제 남현희 선수가 쌍커풀 수술을 해서 2년의 자격정지를 받은 일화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남현희 선수는 펜싱 불모지인 대한민국에서 2008년 베이징 올림픽 최초로 은메달을 딴 펜싱 여제입니다. 남현희는 요즘 여자 스포츠 선수들이 출연하는 예능인 노는 언니에서 쌍수를 해서 2년의 자격정지를 받았다고 말해 화제인데요. 내용 살펴보시죠. 남현희는 성형 의혹으로 논란이 됐다고 하네요. 이 때문에 징계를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것도 선수 자격 정지 2년입니다. 이에 세리팡 누나는 수술하면 안 되라고 물어보죠. 저도 여기까지는 세리팡 누나처럼 조심스럽게 생각을 했는데요. 제가 잘 모르는 펜싱과 펜싱협회의 룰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성형수술이 경기력이나 대회 스케줄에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좀 황당하긴 하지만 협회에서 성형을 금지하는 조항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요. 저는 그래서 중립기어 박아놓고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남현희 선수의 말을 듣고 나니 황당해지기 시작합니다. 함께 보시죠. 때는 바야흐로 2005년 세계선수권대회 단체전 금메달 획득, 시즌이 끝나 얻게 된 긴 휴식기간, 팀의 허락을 받고 쌍커풀 수술 고고, 논란이 되자 징계 결정. 게다가 남현희 선수는 속눈썹이 눈을 찔러 의료 목적으로 쌍커풀 수술을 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시즌이 끝나고 개인 휴가 기간에 수술을 하면 안 되는 거냐 묻는 세리팡 누나와 이해하기 어렵다는 출연자들. 이에 남현희 선수는 2년 선수 자격 정지의 이유는 쌍수 때문에 운동을 등한시했다. 미용에 빠져 운동에 소홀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남현희 선수는 펜싱계에 망신을 주게 될까 제대로 항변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2005년 당시 언론에 떠들썩했던 남현희의 성형 파문, 그리고 남현희가 항소를 통해 2년이 6개월로 감경되었다고 하네요. 참 황당합니다. 저는 자격정지 2년이면 태릉선수촌에서 무단으로 탈출해서 쌍커풀 수술 받다가 부작용 때문에 대회 출전이 불투명해진다던가, 무단으로 선수촌에서 탈출해서 쌍수하고 술 마시고 집 가는 길에 음주운전으로 사고를 낸다던가 이런 건 줄 알았어요. 그런데 허락까지 받고 의료 목적으로 대회 금메달을 따고 돌아온 선수에게 포상휴가를 더 못 줄 망정 남현희 선수가 정당하게 누릴 권리가 있는 휴식기간에 쌍수했다고 선수 자격정지 2년을 때려버립니다. 아니, 개인 휴식기간에 똥을 싸든 쌍수를 하든 자기 집 거실에서 발가벗고 춤추면서 노래를 하든 무슨 상관인가요? 쌍수에 붓기 빠진 시간이 1년 정도 걸린다. 그래서 훈련을 못하고 대회를 못 나간다. 이러면 이해라도 되죠. 2주면 일상생활이 가능해지는데 참 어이가 없습니다. 게다가 미용 목적이 아니라 의료 목적인데도 남현희 선수를 못 잡아먹어 안달인 펜싱협회. 저는 펜싱을 안 해봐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펜싱은 찰나의 순간에 승패가 좌우될 거란 말이죠. 그런데 속눈썹이 눈을 찔러 눈을 깜빡이는데 상대편이 공격을 해봐요. 실력이 훌륭한 선수가 속눈썹이 눈을 찔러서 경기력에 영향을 미친다는데 그걸 태클을 걸고 있습니다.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볼게요. 회사원이 업무를 하다 보니 시력이 나빠집니다. 일하는데 불편해지고요. 그래서 회사원은 추석 같은 연휴에 개인 연차 조금 붙여서 라식 수술 받고 왔더니 인사과에서 응, 안경제비, 너 미용 목적 라식 수술 2년 동안 대기 발령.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게다가 코치의 허락도 맡았어요. 근데 문제가 되는 거라면 코치가 그 당시에 현희야, 너 쌍수하면 2년 자격정지돼. 그래도 할 거야? 라고 말을 해주던가. 아니, 협회가 선수들 잘할 수 있게 물심양면 지원해주라고 만들어진 거 아닙니까? 그러라고 나라 세금에서 지원비도 주는 거고요. 정말 보면 볼수록 황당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좀 더 찾아봤는데 남현희 선수의 인터뷰입니다. 일이 커지자 수술을 허락했던 지도자가 기자회견을 열어 자긴 몰랐다고 발뺌. 얼마 후 협회 관계자가 와서 말했다. 남현희 당장 퇴촌해. 훈련기간 중 무단으로 성형수술을 했다는 이유, 시합하며 상대가 찌른 칼보다 주변 사람이 마음에 찌른 칼이 더 아팠다. 참 배신감이 엄청 컸을 것 같습니다. 함께 피땀 흘리며 운동했던 지도자나 자신의 편이라고 생각했던 관계자들에게 뒤통수를 시게 맞았네요. 그리고 6개월 자격정지 후에 남현희는 쌍수 후에 성적이 올랐다고 합니다. 17등에서 24등을 오가던 세계 랭킹이 4위권 안으로 급등. 이런 좋은 결과를 내준 의료 목적의 쌍수를 가지고 2년 자격정지를 하려고 했던 펜싱협회. 참 얼탱이 없죠. 그리고 화려한 선수 생활을 하며 99개 메달 끝으로 은퇴. 제가 봤을 때 펜싱협회 놈들이 6개월 자격정지 안 먹이고 언플하면서 남현희 선수 멘탈만 부셔놓지 않았어도 대회 나가서 메달 한 개는 더 따서 100개를 완성했을 텐데 말이죠. 참 아쉽습니다. 역시 각종 뉴스에서 보듯이 체육계는 진짜 썩어 문드러진 것 같습니다. 코치의 선수 성폭행 사건이나 후배들 폭행, 그리고 똥군기 문화, 그리고 지원금 횡령 같은 뉴스들은 시청자분들도 다 한 번씩은 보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운동에서 몸만 키우지 말고 책도 좀 읽고 마음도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컨텐츠에서는 남현희 선수의 쌍수로 2년이나 자격정지를 받은 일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요약하자면 금메달을 딴 후 개인 휴가 기간에 속눈썹이 눈을 찔러 의료 목적과 경기력 향상을 위해 코치에게 허락까지 받고 쌍수를 하고 왔더니 2년 자격정지. 다시 봐도 참 황당하죠. 앞으로는 이런 촌극이 좀 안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깡선균TV 깡성균이었습니다. 빠바바밤.